<laughs> 이거 우리 아버지가 했던 얘기인데, 내가 도와준 사람은 나를 잊어버리고 모를 수도 있고 떠나버릴 수도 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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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나를 도와준 사람은 다른 곳에서 나온다 이거야. 그렇지만 내가 그렇게 선행을 베풀고 남을 도와주는 것은 내게 남는다는 얘기지.
어. 네. 네. 음. 음.
예, 자네는 자기에게 남는 행위를 해야 되는 거야.
음.
그 훈련이야 지금 그거.
그래서 이제 그, 그날도 이제 그 직원 거는 원래 생각을 아예 안 했는데
음,
교수님이 계속 한번 친해져 보라고 계속 이렇게 미션을 주셨잖아요.
음, 음,
그러니까 조금 그래서 뭐 그 직원이 나를 어떻게 생각하고 말건 일단은 주면은 말 한마디라도 더 할 수가 있으니까.
음,
왜냐면 할 말이 없는 사람인데 억지로라도 말을 할 수 있으니까 하나를 사오긴 했거든요.
음. 잘했어.
예.
그것을 기회로 삼아야지. 대화할 수 있는 기회.
음.
그게 훈련이야.